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삼 일 동안 또 화수목 주의 말씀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시고 오늘 또 이렇게 주일을 맞이해서 또다시 주의 말씀에 무릎 꿇게 하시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날마다 날마다 주의 말씀이 우리를 주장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를 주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예, 감사합니다. 어, 신약성경의 사복음서를 읽어보신 분들은 아마 에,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 누가복음 육 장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저희가 읽었잖아요. 이 내용이 에, 다른 어디에선가도 나온다고 하는 것을 이미 알아차리셨을 겁니다. 어디서 나오죠? 마태복음 오 장에 나오지요. 마태복음 오 장에 나옵니다. 우리 그러니까 이제 흔히 마태복음 오 장에 나오는 이 복에 대한 말씀을 뭐라고 말하냐면 팔복의 말씀 이렇게 이야기를 어, 합니다. 또는 이제 팔복뿐만 아니라 이제 그 다음에 길게 나오는 오 장, 육 장, 칠 장 전체의 말씀을 가리켜서 산상수훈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산에서 예수님께서 이제 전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는 겁니다. 어, 그런데 이 마태복음과 오늘 이제 저희가 읽은 누가복음, 이제 물론 뭐 그 뒤에도 이제 계속 말씀이 이어지는데, 이 마태복음과 누가복음의 두 말씀을 비교하실 때 여러분들이 그 차이점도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몇 가지 차이가 있는데요. 첫째로 마태복음은 이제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어디서 전하셨다고요? 산에서. 그래서 이제 산상수훈 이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누가복음은 어디서 전하셨을까요? 평지에서 전하셨어요. 네, 그런 차이가 있는 거죠. 둘째로는요, 마태복음이 우리가 흔히 이제 복과 관련해서 팔복, 여덟 가지 복에 대해서만 말씀을 하시는데, 오늘 여러분들이 보셨다시피 누가복음에서는 복에 대해서만 말씀하지 않고 복과 화에 대해서 같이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복에 대해서 네 가지, 화에 대해서 네 가지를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마태복음은 이제 그 포커스가 어디에 맞춰져 있냐면 영적인 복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을 보시면 어떻게 시작이 되죠? 뭐가 가난한 자? 심령이 가난한 자, 이렇게 시작이 되잖아요. 그래서 마태복음은 심령, 마음, 영혼이 가난한 것에 포커스를 맞추어서 복에 대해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이 오늘 보셨듯이 누가가, 누가복음을 보시면 누가복음은 그냥 뭐라고 그래요? 가난한 자가 그냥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러니까 누가복음에서 가난한 자는 마음이 가난한 자를 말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를 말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누가복음의 가난한 자는 어떤 가난한 자예요? 문자 그대로 정말로 물질적으로 가난한 자를 가리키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이 영적인 면을 강조한다면 누가복음은 말 그대로 물질적인 면, 있는 그대로 물질적으로 가난하고 또 주리고 우는 자를 가리켜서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이제 바로 이것이 누가복음 전체의 중요한 특징이기도 해요. 누가복음의 가장 전체의 가장 큰 특징이 뭐냐면, 누가복음에 보면 누가복음에서는 하나님이 어떤 사람들에게 관심이 많으시냐면 가난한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 죄인들에게 관심이 많아요. 사실은 나중에 이제 우리가 이런 것까지도 한번 살펴보겠죠. 이제 조금 이따가 나오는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부자와 나사로, 거지 나사로 이야기도 사실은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의 시선은 사실은 조금 이제 에, 에, 이렇게 극단적으로 표현하면 부자들을 향해서는 <clears throat> 약간 곁눈질로 바라봅니다. 반면에 가난하고 소외되고 약한 사람들을 향해서는 따뜻한 눈길로 바라보는 거예요. 그게 누가복음의 중요한 특징 중 하나입니다. 마지막 특징이 뭐냐면 마태복음은 이제 팔복에 대해서만 말하고 누가복음은 네 개의 복과 네 개의 화에 대해서 말하는데 그 강조하고자 하는 게 그러니까 다를 수밖에 없겠죠. 자, 누가복음의 포커스는 단순히 복과 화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누가복음이 이 네 가지 복과 네 가지 화를 통해서 말하려고 하는 궁극적인 건 뭐냐면 운명이 뒤바뀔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땅에서 살아가는 그 운명과 우리의 운명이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저 하늘에서 살아가는 운명, 또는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이 땅에 이루어질 그 천국에서의 운명이 정반대로 뒤바뀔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사실은 누가복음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먼저 네 가지 복과 네 가지 화를 좀 한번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첫 번째 복과 첫 번째 화가 이십 절과 이십사 절에 언급되는데요. 너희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하나님 나라가 너희 것이며, 이렇게 말하고, 반대로 화 있을진저 너희 부요한 자여 너희는 너희의 위로를 이미 받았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대비가 됩니다. 두 번째 복과 화는요, 이십일 절과 이십오 절에 나오는데, 지금 주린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배부름을 얻을 것이며, 이렇게 말하는 반면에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배부른 자여 너희는 주리리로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세 번째 복과 화는 이십일 절 이십오 절에서 같이 나오는데요. 지금 우는 자는 복이 있나니 너희가 웃을 것이며, 이렇게 말하는데, 반면에 화 있을진저 너희 지금 웃는 자여 너희가 애통하며 울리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 마지막 네 번째 복과 화는요, 이십이, 이십삼 절에 먼저 이제 복에 대해서 나오는데 이렇게 말해요. 인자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너희를 미워하며 멀리하고 욕하고 너희 이름을 악하다 하여 버릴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도다. 그날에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 그들의 조상들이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이렇게 복에 대해서 말씀하는 반면 이십육 절에서는 이렇게 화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이 너희를 칭찬하면 화가 있도다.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하였느니라. 두 번째와 세 번째 복과 화에 보면 어떤 표현이 나오냐면 지금이란 표현이 나와요. 지금. 여기 지금이라고 하는 이 표현은 이 땅에서의 삶을 가리키는 겁니다. 지금 여기에서의 삶과 이 땅에서의 삶 이후에, 죽음 이후의 삶이 서로 바뀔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이 좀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네 개의 복과 네 개의 화가 대칭을 이루어서 지금 나오잖아요. 자, 이렇게 나오니까 이제 뭐라고 잘못하면 생각하기 쉽냐면, 아, 지금 네 부류의 사람들에 대해서 말한다고 생각하기가 쉬워요. 그러니까 가난한 자와 부한 자가 있고, 주린 자와 배부른 자가 있고, 그 다음에 우는 자와 웃는 자가 있고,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핍박을 받는 자와 그 세상의 그런 것들 때문에 칭찬을 받는 자가 있다. 이렇게 네 부류의 각각의 서로 다른 사람들이 있다라고 생각하기가 쉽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그런 뜻이 아니라 부류는 딱 두 부류만 있습니다. 이쪽 한편에 어떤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한편에 가난한 자, 주린 자, 우는 자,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핍박을 받는 자가 한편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가난한 자, 주린 자, 우는 자는 곧 어떤 사람들이에요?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서 핍박을 받는 사람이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거를 마지막 거를 여러분들이 배제하고 보면 어? 그러면 그냥 물질적으로 가난한 사람, 주린 사람, 그 다음에 우는 사람은 그 자체, 그 이유만으로 어떤 음, 죽음 이후의 삶에서 복을 누리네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모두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해서 핍박을 받는 사람들과 같은 무리, 무리, 같은 부류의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그 반대편에 있는 부유한 자, 배부른 자, 웃는 자, 이 땅에서 이 사람들은 예수님의 이름과 상관이 없이 이 땅에서 칭찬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 인정을 받으면서 사람들의 존경을 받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가리킨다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부류의 사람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하냐면 그들의 조상들이 거짓 선지자들에게 이와 같이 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와 같이 했다는 말은 뭐냐면 거짓 선지자들을 칭찬했다 그 말입니다. 그 말의 뜻은 이 사람들은 거짓 선지자들과 한편의 사람들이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크게 나누면 네 부류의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몇 부류요? 두 부류의 사람들만 있는 거예요. 자, 이 본문을 이렇게 이제 이해해 놓고 여러분들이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부자와 거지 나사로를 한번 잘 이렇게 본문하고 연결을 한번 시켜보시기 바랍니다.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 잘 아시죠? 누가복음 십육 장에 나오는데, 자, 한 부자가 있어서 자색 옷과 고운 베옷을 입고 온갖 좋은 옷을 입으면서 화려하게 날마다 호화롭게 살아갑니다. 이 부자의 대문에 누가 있어요? 거지, 나사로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거지가 있습니다. 이 거지는 부자의 상에서 떨어지는 것으로 배를 불리면서 살아갑니다. 심지어 어느 정도로 이 거지는 가난하냐면, 그리고 궁핍하고 못 사는 형편에 있냐면, 이 부자의 집에 사는 개가 와서 어떻게 해요? 살아갑니다. 자, 그런데 이제 둘 다 죽게 됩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의 운명이 완전히 바뀌게 됩니다. 부자는 음부의 고통을 당하게 되고요. 거지 나사로는 어디로 가요? 아브라함의 품으로 갑니다. 하늘로 갔다는 겁니다. 자, 어떤 일이 벌어진 거예요? 두 사람의 운명이 완전히 바뀐 거예요. 지금 여기에서 이 땅에서의 운명과 죽음 이후의 운명이 완전히 둘이 정반대로 바뀐 겁니다. 운명의 전복이 일어난 거죠. 어떻게 이런 운명의 전복이 일어났을까요? 왜 이런 운명의 전복이 일어나죠? 많은 분들이 부자와 이 거지 나사로 이야기를 읽으면서 의문을 가져요. 아니, 왜 거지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으로 가고 부자는 음부에서 고통을 당하는 걸까?
그 이야기에 보면 거지 나사로는 예수님을 믿었다는 이야기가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었다는 이야기가 전혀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어떤 생각을 하냐면, 아니, 거지 나사로는 이 땅에서 거지로 살았다는 이유로 아브라함의 품에 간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부자는 이 땅에서 부자로 살았다는 이유로 음부의 고통을 당하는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 생각은 어떤가요? 거지 나사로는 거지로 살았다는 이유로 아브라함의 품으로 간 걸까요? 아니면 그 근거가 뭐죠? 이 사람이 예수님을 믿었다고 하는 근거, 하나님을 믿었다고 하는 근거가 뭐죠? 부자는 부자로 살았다는 이유로 음부의 고통, 지옥의 고통을 당하는 걸까요? 만약에 지옥에 떨어질 만한 어떤 이유가 있었다면 그 근거가 뭘까요? 자, 오늘 본문과 이제 여러분들이 잘 연결시켜서 생각하시면 그 답을 여러분들이 찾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배경으로 하면 거지 나사로는 어떤 사람에 해당할까요? 가장 첫 번째 나오는 물질적으로 가난한 자에 속합니다. 물질적으로 궁핍한 자에 속합니다. 다시 말하면 거지 나사로는 천국을 소유한 자에 속한다, 그 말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저의 것이라고 그랬잖아요. 가난한 자를 향해서, 물질적으로 가난한 자를 향해서. 그러니까 말씀, 오늘 말, 본문 말씀에 비추면 거지 나사로는 천국을 소유한 자에 속한다는 겁니다. 부자는요, 어떤 자에 속하죠? 부자를 향해서 뭐라고 말했냐면 너희는 이미 위로를 받았다 말씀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부자는 어떤 사람에 속하냐면 이미 위로를 받은 사람에 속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브라함이 부자를 향해서 또 뭐라고 말하냐면 너는 살았을 때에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받았으니 이것을 기억하라. 이제 그는 여기서 위로를 받고 너는 괴로움을 받는다. 그 말은 뭐냐면 이 땅에 살 때에 부자는 이미 여기서 위로를 받았다는 겁니다. 나사로는 거지라고 하는 이유만으로 아브라함의 품에 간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아까 이쪽 부류에 있는 가난한 자, 이 사람 또는 주린 자 또는 우는 자, 이 사람들은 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인하여서 핍박을 받는 자하고 같은 무리라고 그랬잖아요.
부자도 부자라는 이유만으로 음부의 고통을 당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것은 사실은 이제 부자가 아브라함에게 부탁한 말을 통해서도 입증이 됩니다. 뭐라고 부탁하냐면, 나사로를 내 아버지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여 그들로 이 고통을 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이렇게 부탁을 하잖아요. 이때 아브라함이 이 부자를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모세와 선지자들에게 듣지 않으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사람이 가서 전한다 할지라도 듣지 않을 것이다. 뭘 함축하죠? 이 말씀이 뭘 함축하고 있을까요? 부자는 이미 모세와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 반대편에서 거지인 나사로는요, 모세와 선지자의 말을 들었다는 겁니다. 거지 나사로와 부자의 운명은 단순히 한 사람은 거지이고 한 사람은 부자라는 이유만으로 뒤바뀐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게 사실은 중요합니다. 오늘 본문하고 부자와 거지 나사로 이야기가 공통적으로 전해주는 메시지가 있다면 바로 그것입니다. 운명의 뒤바뀜, 운명의 전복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땅에서 여러분들이 보는 그 겉으로 드러나는 그 화려한 삶, 부자로서의 삶, 여러분들이 보기에 행복하다고 느끼는 그 삶이 전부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 땅에서의 삶보다 더 중요한 삶이 장차, 장차 우리에게 임하게 될 삶이, 죽음 이후의 삶이 사실은 더 중요하게 우리를, 우리 모두를 다 기다리고 있다는 겁니다. 재미있는 것은요, 이 누가복음이 지금 누구에게 쓰고 있는지 아시나요? 일 장 일 절에 보면 누구에게 쓰고 있죠? 데오빌로 각하여. 각하라고 하는 표현이 들어가잖아요. 아, 그러면 이 사람은 상당히 신분이 있고 상당히 잘 사는 사람이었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호칭을 보면 이 사람은 부와 명예를 사실은 소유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에게, 부와 명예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에게 누가는 뭐라고 말하냐면, 이 땅에서 부와 명예를 소유한 사람이 죽음 이후에 복을 누리지 않고 이 땅에서 오히려 물질적으로 가난하게 산 사람, 주린 사람, 울면서 살아간 사람이 죽음 이후에 저 하늘에서 참된 복을 누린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마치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당신의 그 부와 명예는 이 땅에 한정된 것입니다.
당신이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당신의 운명은 누구와 같다? 이 부자와 같습니다. 바로 이 부자가, 이 부자가 당신의 운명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 땅에서의 당신의 운명과 저 하늘에서의 당신의 운명이 완전히 정반대로 바뀔 수 있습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운명의 전복, 뒤바뀜이 있다고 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기준은 다른 게 아니에요. 인자로 말미암아. 누구 때문이에요? 예수님 때문입니다. 예수님 때문입니다. 예수님에게 여러분의 운명을, 영원한 운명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기회는, 기회는 여기서 딱 한 번 있습니다. 이 땅에서 살아가는 날 동안 딱 기회가 한 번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을 위해서 진정으로 가난한 자, 주린 자, 우는 자, 핍박받는 자로서 천국을 소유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여기서 항상 울면서 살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웃을 수 있는 이유가 한 가지 있는데 그것은 천국이 이미 우리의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 땅에서의 우리의 삶과 저 하늘에서의 또는 저 지옥에서의 우리의 삶이 완전히 뒤바뀔 수 있다고 하는 경고의 말씀을 우리가 듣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면, 그래서 진정으로 가난한 자로서 또 주린 자로서 우는 자로서 우리가 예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지 않는다면, 우리가 이 땅에서 이미 천국을 소유한 자로서 살아가지 않는다면 우리는 저 음부의 영원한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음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 단 한 번 주어진 이 기회를 우리가 잘 잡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믿게 하시고 정말로 진정한 복을 누리는 저희가 되게 하시고 천국을 소유한 자로서 그 기쁨을 누리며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